4라운드 대결입니다. KB스타즈와 삼성생명, 삼성생명과 KB스타즈 두 팀 간의 경기. 오늘 안덕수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KB스타즈는 심성영, 염윤아, 강이슬, 박지수 그리고 김민정으로 베스트 5를 짰습니다. 윤예빈, 이주연, 김단비, 배혜윤, 강유림으로 베스트 5로 짰습니다. 자, 1쿼터 이제 점볼과 함께 시작이 됐습니다. 다시 박지수에게 연결, 지금 윤예빈과 매치업이 됐고요.
아, 패스 아웃 좋습니다.
심성영의 석점 성공이 됐습니다.
아, 예, 지금 박지수 선수, 예, 저렇게 리바운드를 뺏겨서는 좋은 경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삼성생명 이주연 turnaround 점프 들어갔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 이주연 선수도 지금 과감한 돌파에 의해서 턴슛.
공격권 삼성생명이 그대로 가져가는군요. 윤예빈의 석점, 첫 석점포가 터져나오는 삼성생명입니다.
아, 지금 이주연, 윤예빈 선수.
KB스타즈 염윤아, 박지수에게 연결이 됐습니다. 김민정 외곽 패스를 뺐습니다. 심성영 왼쪽 사이드 석점, 심성영이 석점으로 맞받아칩니다.
아, 예, 항상 그래서 더블 더블을 항상 <laughs> 갖고 가고 있죠.
그렇습니다. 윤예빈 인사이드 돌파, 아주 과감한 돌파였습니다. 인사이드로 먼 거리에서 던졌습니다. 약간 무리한 슛이었습니다. 약간 좀 무리가 있었습니다.
자, 예, 좀 무리가 있었죠. 지금 outnumber 상황에서. 아, 예, 좋습니다.
지금은 속공을 마무리하는 삼성생명입니다.
예.
배혜윤이 뛰어줬고 이주연이 마무리했습니다.
예, 삼성이 속공이 좋은 팀이기 때문에 뭐 박지수 선수가 일단 뭐 안 들어간다면은 리바운드를 할 수 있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예.
박지수에게 연결, 김단비와 매치업이 순간적인 더블 팀 들어갔습니다. 인사이드 다시 한 번 더 결국은 성공시키는 박지수입니다.
예. 박지수 선수가 쏘고 다시 잡고 쏘고 하는 경우가 많죠.
아하, 자 공격권 다시 한번 KB스타즈가 살려내는군요. 허예은 정면, 삼성생명의 턴오버가 나왔어요.
예.
인사이드 찔러줬습니다. 박지수 파울과 득점 모두 가져갑니다. 윤예빈 우중간 볼 컨트롤 약간 불안했었는데 미들 레인지 점퍼 성공시키는 이주연입니다.
아, 이주연 선수, 박지수 선수를 앞에 두고 과감한 슛을 성공시켜줬어요.
그렇습니다. 11대 11 박지수에게 역시 연결, 배혜윤과 matchup, high post 강이슬 high post 점퍼 정확하게 성공시키는 강이슬입니다.
아, 뭐 정확합니다. 슈타인 거는 분명히 맞습니다.
아하. 삼성생명 이주연, 그대로 석점을 던진, 오!
오!
이게 들어갔어요.
<laughs>
허예은이 볼을 잡았습니다. 베이스라인 이동 오른쪽으로 열어줬습니다. 심성영 박지수에게 하이 포스트 정면 점프슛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다시 putback 성공시키는 박지수. 그리고 안덕수 위원이 지적했던 수비는 지금 잘 되고 있는데 박지수에 대한 박스아웃을 신경 써야 된다는 이야기를 정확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죠. 예. 그 부분이 지금 실점이 제일 커요.
그렇습니다.
예.
좌중간이 열렸습니다. 심성영 석점, 또다시 석점, 오늘 석점 벌써 3개째 터뜨리는 심성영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심성영 선수 오늘.
볼이 잘 돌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결과가 나오지는 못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박지수에게 더블 팀, 왼쪽 사이드 강이슬의 3포인트 성공입니다.
대단합니다.
600개를 채우기 위해서는 단 4개만이 남아있습니다.
네.
이게 오늘 터질 수도 있겠는데요.
그렇죠.
가로채기까지. 아, 그리고 바스켓 카운트. 이거는 이주연의 파울이 좀 아쉽죠.
많이 아쉽죠.
삼성 입장에서는.
지금 상황에서는
강이슬 석점. 오, 이게 또 들어가는군요. 오늘 석점 2개째입니다. 강이슬.
오늘 기록을 위해서 좀 마음을 먹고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3개를 남겨놓고 있는 강이슬 선수입니다.
예, 대단합니다.
배혜윤 middle range jumper 성공이 됐습니다.
그렇죠. 저렇게 볼이 가운데로 침투가 돼야지만이 수비가 좁혀지기 때문에 10점 차로 벌어졌죠.
그렇습니다. 석점 슛이 1쿼터에만 KB스타즈는 5개가 터졌습니다.
뭐 어쨌건 주포 역할하고 있는 강이슬, 심성영 선수의 3점슛이 터진다고 하면은 한 단계 더 무서운 팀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쿼터 마무리가 됐습니다. 28대 17입니다. KB스타즈가 앞선 가운데 1쿼터 마무리됐습니다. 리바운드 참여가 지금은 잘 됐습니다.
예.
이주연 정면 석점 정확하게 림을 통과합니다.
아, 예, 좋습니다.
김민정입니다. 두 번째 자유투. 두 번째는 놓쳤습니다. 아, 여기서 패스미스. 아, 그리고 또다시 바스켓 카운트이 나옵니다. 이주연 정면 다시 한 번 더 석점 시도. 오호, 이주연 오늘 대단한데요.
<laughs>
어쨌든 삼성생명이 다시 기회가 왔네요.
맞습니다.
또다시 먼 거리 이주연의 석점 또다시 림을 통과합니다. 대단합니다. 강이슬. 오, 이게 들어가는군요.
예.
물론 석점이 위력적이긴 합니다만 석점만 노려놔서는 확률이 떨어진다 이거죠.
예. 지금 KB 입장에서는 저 공격을 해주길 바라는 거예요, 지금.
네네. 2쿼터 30여 초 남아있습니다. 이주연 직접 올라갔습니다.
아, 예.
오래간만에 득점을 가져가는 삼성생명입니다.
이주연 선수가 오늘 박지수 선수 앞에서는 슛이 거의 100% 같아요.
벤치 테크니컬이 나왔어요 지금.
지금 제가 볼 때는 아까 그 터치아웃에 대한 어떤 그런 항의도 좀 있었고 좀 잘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요.
그러게요. 예.
예, 뭐라고 딱히 뭐 얘기하기 좀 그렇지만은
네네. 결국 공격 기회를 놓쳤습니다. 박지훈 선수가 좀 볼을 오래 주고 있었어요.
예, 좀 같은 볼 사이즈에 계속 같은 공격을 시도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나왔죠.
그렇습니다. 오른쪽 강이슬 석점 정확합니다. 강이슬 오늘 석점 3개째, 이제 기록을 향해서 단 2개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다시 배혜윤 오른쪽 사이드로 봤습니다. 강유림, 이해란 좌중간 정확하게 성공이 돼.
그렇죠. 그렇죠.
지금은 안에서 패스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지금 같은 경우도 볼이 투입되냐 안 되냐에 따라서 일단 안에서 볼이 나왔거든요.
네, 턴오버가 나오는 삼성생명 좌중간 석점, 오, 들어갔습니다.
조금 더 아쉬워요, 턴오버가.
아, 또다시 공격권 삼성생명입니다. 턴오버가 주거니 받거니입니다. 윤예빈 속공 마무리 되질 않았습니다. 결국 배혜윤이 마무리합니다.
네, 지금 어수선한 분위기에서 그래도 마무리 잘 했어요.
그렇습니다. 예. 53대 39입니다. 박지수에게 연결, 박지수 패스 뺐습니다. 김민정 스텝 백 정면 석점 들어갑니다.
아, 예. <laughs> 야, 김민정 선수.
스텝 백 이후에 석점 김민정입니다. 강이슬 살려냈고요.
아, 패스 좋았습니다.
심성영 다시 강이슬 오른쪽 사이드 3포인트.
예.
결국 오늘 다섯 번째 석점슛 그리고 대기록 성공을 하는 강이슬입니다.
예,
통산 600번째 3점슛 성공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축하해줄 만합니다.
이야, 대단한 기록입니다.
예.
역대 8번째, 역대 최연소 기록이 되겠습니다.
예.
외곽으로 뽑아줬습니다. 좌중간 석점 들어가질 않았고요. 김민정 리바운드, turnaround hook shot 그리고 파울까지 얻어냅니다. 바스켓 카운트입니다.
아, 김민정 선수 꾸준히 일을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심성영 가로채기 성공을 하는 이주연입니다. 속공이 가능한 상황입니다. 가로채기 이후에 속공 성공시키는 이주연입니다.
예, 지금 뭐 힘들게 하고 있어요. 지금 깨질 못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 정확한 슛이 나왔습니다.
예.
이해란입니다. 가로채기 성공, 턴오버가 나오는 KB스타즈입니다.
마지막에 염윤아 선수하고 김민정 선수의 그 hand-up 공격이 잘 사인이 잘 안 맞았어요. 두 선수가.
그러네요. 예.
예.
지금은 3점 슛 던진 것이 에어 볼이 됐고요. 강유림이 볼을 살려냈습니다. 두 명이 에워쌌습니다. 외곽으로 패스가 잘 나왔습니다. 우중간 석점, 오, 백보드 맞고 들어갔습니다.
아, 예.
허예은 스크린 받았습니다. 우중간에 석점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아, 예. 예, 잘했습니다.
이주연 골밑 연결, 이해란, 좋은 패스 그리고 이해란 마무리 잘했습니다.
예, 좋습니다. 좋은 패스, 예.
허예은, 김민정 미들 레인지 점퍼 결국 들어가는군요.
예. 4라운드에서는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박지수에게 연결, 좋은 패스가 나왔습니다.
아, 예. 아, 강유림 선수 오늘 뭐 기록 세우고 나서 패스도 시원시원하게 잘 찌르고 있습니다.
완벽한 패스입니다.
그렇죠.
강유림 마무리합니다. 아, 이주연 선수의 APS가 지금 기가 막힌 APS가 나왔습니다.
예, 지금 보면은 하이에서 공격은 수비가 강하거든요. 양쪽에 있는 쇼코너나 코너는 상당히 약하거든요.
그리고 가로채기까지 윤예빈 속공 들어갑니다. 속공 마무리하는 윤예빈입니다.
예. 아, 삼성 지금 이런 분위기로 끌고 올라가야 돼요. 거꾸로 그 공격이 나왔으면 하이 공격이 더 잘 됐을 수도 있었어요.
그렇죠.
예.
인사이드 돌파, 박지수가 득점을 가져갑니다.
아, 스텝이 길어요.
정면 석점 시도 들어갑니다.
예, 좋습니다.
박지수에게 단숨에 연결. 박지수가 가볍게 두 점을 올려놓습니다.
막기 힘들어요. 저렇게 들어가면은요.
그렇죠.
예.
볼다툼 치열하게 강유림이 볼을 살려냈습니다. 아, 그러나 가로채기 허예은 득점까지 가져갑니다.
오래간만에 엄서희 선수 나왔죠.
그러네요. 오, 이게 또 들어가는군요. 강이슬입니다. 그러니까 삼성으로 이적을 하면서 사실 기대감이 굉장히 컸었죠.
그렇죠. 예, 신인왕이기도 하지만은 또 좋은 슈터로서의 어떤 성장, 박하나, 김보미 선수가 없는 그 포지션을 해줄 수 있는 선수라 봤죠.
예. 그렇죠. 그렇죠. 30여 초 오늘 경기 이제 남아 있습니다. 승부의 추는 이미 기울었습니다.
아, 예. 오래간만에 코너 플레이가 좋았죠.
그렇습니다.
예.
예. 뭐 최종 목표는 역시 KB스타즈는 올해도 역시 챔피언 전 우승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챔프전에서 우승을 하는 게 목표겠죠.
그렇습니다.
예.
자, 이렇게 경기 마무리가 됐습니다. 87대 70 KB스타즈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 좀 KB스타즈 여유 있는 경기였습니다.
예, 그런 부분에서는 존 수비의 성공, 존을 활로를 뚫지 못한 실패, 이거를 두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
선수 들리시나요?
네.
네, 자 오늘 승리 축하드리면서 오늘 뭐 개인적으로도 600개 넘는 석점슛 최연소 기록을 세우셨는데 전체적으로 오늘 경기 소감 좀 물어보고 싶은데요.
올 시즌을 맞이하면서 개인적으로 올해 안에 600개를 채우고 싶은 욕심이 좀 있었는데 오늘 좀 그 목표를 달성하게 된 것 같아서 일단 기쁘고요. 팀도 같이 승리하게 돼서 더 기쁜 것 같아요.
자, 600개의 3점 슛을 성공하면서 사실은 많은 장면들이 주마등처럼 지나갈 것 같아요. 그래도 항상 국가대표나 하나원큐에서도 그렇고 좋은 슈터 역할을 해주면서 가장 인상 깊었던 3점 슛 한 개를 꼽으라면 어떤 게 있을까요?
사실 너무 많은 게 좀 기억이 나서 <laughs> 하나를 꼽기가 좀 어려운 것 같은데 저는 오히려 리그보다는 국제대회 가서 넣었던 3점 슛이 더 좀 보람 있는 것 같고 그런 생각이 있어요.
네. 아, 그렇군요. 사실 브레이크 이후에 어제 우리은행과 이 하나원큐 경기도 분명히 보셨을 텐데 분명히 좀 어제 경기의 영향이 오늘 경기도 좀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어떻게 오늘 경기에 좀 임하셨나요?
경기 전에 미팅할 때 감독님께서 KB 저희 팀 자체의 평균을 믿고 하라고 하셨는데 그냥 저희 팀의 평균을 믿고 경기에 임했고요. 그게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자, 그리고 그 KB스타즈가 점수가 벌어졌는데도 김한수 감독이 2-3 지역 방어를 계속 쓰면서 4쿼터에도 작전 타임을 불러서 그 부분을 지시했는데 강이슬 선수가 느끼기에 우리 팀 수비 이 지역 방어의 완성도는 몇 퍼센트 같아요?
사실 존 디펜스를 쓰면서도 이게 <laughs> 맞나 싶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너무 잘 되니까 완성이 돼가는 것 같기도 한데 만족은 없는 것 같아요.
아, 어,
계속해서 맞춰가는 게 답인 것 같아요.
그렇군요.
자, 이제 오늘이 2021년 마지막 날입니다. 강희 선수가 오늘 뭐 개인적으로 계획하고 계시는 일들이 있으신지 궁금한데요, 선수들과.
일단은 저희가 통합 우승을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가장 첫 번째고, 개인적으로는 시즌 100개를 꼭 채우고 싶고 선수들도 채워주고 싶다고 얘기를 해서 그거를 두 번째 개인적인 목표로 잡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이제 마지막 날입니다. 내년에도 또 좋은 활약을 좀 기대하는 팬들을 향해서 마지막으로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2021년에도 저 그리고 KB스타즈 많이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다가오는 2022년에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저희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뭐 인터뷰 깔끔하네요.
네, 깔끔한 강이슬 선수입니다.
예. 네.